안녕하세요. 강남담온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장위환 시리즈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시리즈의 첫 번째로 어, 장위환 어, 레드의 구성 약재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어, 장위환 레드가 어떤 것인지 좀 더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장위환 레드는 저희 장위환 시리즈 중에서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어, 시리즈의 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범위는 비위, 위장 쪽과 그 다음에 어, 위쪽, 상부 쪽에 있는 부위, 그 다음에 어, 십이장을 거친 요 부위까지도 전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담적병, 역류성 식도염을 얘기할 때 어, 여섯 가지를 이야기 드린 적이 있었어요. 일단은 울체되는 여섯 가지, 기울, 그 다음에 혈울, 그 다음에 습울, 담울, 어, 그 다음에 열울, 그 다음에 식울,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원인에 의해서 담적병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게 되고, 또 소화불량이라든지 기능의 이상들이 생기게 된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그것의 가장 기본이 되는 처방이니까 요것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비위의 기능에서 우리가 가장 기본이 되는 약재인데요. 이거는 이제 백출이라는 약재입니다. 백출. 이 백출이라는 약재는 보통 비위 쪽에 있는 우리 허한, 비위가 허한 분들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습이, 우리 위장 쪽은 습이 차게 되면 그 기능이 약해지게 되는데 그 습을 없애주고 또 담을 없애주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위가 허한 분들한테 보호해주면서 그런 어, 사기에 해당되는 습이나 담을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울렁거린다든지 어지럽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있는, 그런 증상들이 있는 분들한테도 사용하는 그런 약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릴 약재는 아, 이거는 산사라는 약재예요. 약간 과일같이 생겼죠? 어, 산사. 이 산사라는 약재는 대표적으로 우리 식울을 없애주는 약재입니다. 특히 이제 고기라든지 이런 걸 먹고 어, 뭐가 적체되고 안 풀릴 때 어, 이 산사를 사용해서 그것들이 잘 내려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뭉쳐있는 것들을 흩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약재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 어, 장위 레드에 들어가서 그런 기능들을 해주는 그런 약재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 반하라는 약재예요. 이건 지금 법제를 해서 어, 생강에 의해서 반하를 법제한 이제 그런 약재인데, 이, 이 약재 같은 경우는 어, 강력하게 우리가 습을 말려주는, 우리가 보통 위장 쪽이라든지 또는 목이나 이런 쪽도 습이 많이 차게 되면 뭐가 이물감이 느껴지면서 불편하게 되는데, 이제 그것들을 개선시켜서 소화 기능이라든지 비위 기능의 개선들을 도와주는 그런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목에도 보면 이물감 생기면서 역류성식도염 생길 때 있죠. 그때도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소화가 잘 안되고 더부룩하고 트직하고 여기 늘 답답하고 이런 분들한테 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머리가 어지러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비위가 안 좋으면 머리가 어지러운 분들 많이 있으세요. 아, 일어서기만 하면 갑자기 어지러워요. 그럴 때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약재입니다. 보통 우리가 어, 이 장위환 레드 같은 경우는 한 이삼십 가지 정도 사이의 약재를 이용해서 처방을 하게 되는데, 어, 그 중심이 되는 약재 몇 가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른 그 장위환 시리즈를 얘기할 때 여기 들어가는 또 다른 약재들도 또 언급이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장위환 레드, 우리 담적병 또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처방이니까요. 어, 많이 기억해 주시면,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